안녕하세요, 마이뷰티아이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속눈썹 연장에 대한 진실 혹은 거짓 일 탄, 그 진실을 알아보자! 입니다. 저희가 제품 테스트를 목적으로 무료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모델님들이랑 친해져서 막 이것저것 이야기하다 보면 의외로 속눈썹 연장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속눈썹 연장하면 내 속눈썹이 빠진다, 또는 속눈썹 연장은 오래 유지될수록 자라는 곳이다 같은 오해들 말이죠. 그래서 저희 영상을 속눈썹 연장에 관심이 많으신 일반인 분들도 많이 보시니까 시술자로서 이런 오해들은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다 해서 제작한 오늘의 영상, 속눈썹 연장에 대한 진실 혹은 거짓 일 탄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진실 혹은 거짓 첫 번째.
속눈썹 연장하면 진짜 내 속눈썹 빠져요?
제가 가끔 속눈썹 연장에 관한 글들을 찾아보면 댓글에 속눈썹 연장하지 마세요, 연장하고 제 속눈썹 엄청 빠졌어요 하는 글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사실 저는 시술자 입장이라서 이런 글들을 보면 마음이 아파요. 아, 진짜 많이 아파. 왜냐하면 이게 속눈썹 연장에 대해 가장 큰 오해 중 하나이기 때문인데요. 그럼 이게 진짜 오해인지 아니면 강언니가 그냥 그렇게 믿고 싶은 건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고 일어났는데 얼굴에 베개에 내 속눈썹이 같이 떨어져 있었다는 분, 사실은 그렇게 떨어져 있는 거 당연해요. 아, 물론 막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당연하다는 건 아니고요. 한두 개 떨어져 있는 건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머리 감다 보면 또 머리 빗다 보면 머리카락이 조금씩 빠지잖아요. 그런데 이게 내가 머리를 막 빡빡 감아서 빠지는 게 아니고 머리를 막 세게 빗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마치 털갈이처럼 내 털이 빠질 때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연장받기 전에도 원래 한 번씩 속눈썹이 빠졌는데요. 그때는 속눈썹이 빠져도 빠졌는지 모르고 넘어갔어요. 우리 속눈썹이 머리카락보다는 훨씬 짧고 얇기 때문에 빠져도 그렇게 눈에 띄지 않았던 거죠. 또 거울 봤는데 속눈썹 하나 떨어져 있으면 뭐야? 하고 그냥 떼버렸죠. 근데 연장 후에는 아무래도 가모의 두께와 길이가 있다 보니까 눈에 훨씬 잘 띄어요. 안 보이던 게 보이다 보니까 신경이 쓰이고, 그러다 보니 어 왠지 예전보다 속눈썹이 더 빠지는 것 같고 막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아, 속눈썹 연장하면 내 속눈썹이 더 많이 빠지는구나 하고 결론 짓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건 사실이 아니라는 점. 첫 번째 의문에 대한 답은 거짓입니다. 진실 혹은 거짓 두 번째.
속눈썹이 자연스럽게 빠지는 게 당연하다고 했는데 한쪽만 빠져요. 이거 한쪽만 잘못 시술된 거 아니에요?
한쪽 눈만 자꾸 속눈썹이 떨어져서 걱정되셨군요. 아, 이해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속눈썹은 빠지는 주기가 있는데요. 이게 양쪽 눈이 다 같이 동시에 짠 하고 오는 게 아니라 한쪽씩 다르게 와요. 그래서 언제는 왼쪽만, 또 언제는 오른쪽만 속눈썹들이 빨리 떨어지고 하는 거죠. 특히 속눈썹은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 이렇게 세 단계로 나뉘는데요. 쉽게 말해서 성장기는 새로 자라나는 애기모, 퇴행기는 건강한 모, 휴지기는 떨어져가는 모 이렇게 구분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술할 때는 성장기의 애기모들은 잘 자라라고 냅두고 퇴행기, 휴지기인 모에만 가모를 붙이는데요. 휴지기인 모가 오른쪽 눈에 많으면 아무래도 오른쪽 눈 속눈썹이 더 많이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의문에 대한 답도 거짓입니다. 진실 혹은 거짓 세 번째.
음, 속눈썹 빠지는 거야 그렇다 쳐도 확실히 예전보다 속눈썹이 얇아지고 어떤 곳은 아예 속눈썹이 안 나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이번 의문에 대해서는 반은 거짓, 반은 진실입니다. 우선 거짓인 이유부터 보실게요. 연장한 속눈썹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내 진짜 속눈썹들 괜찮나 하고 보는데
뭔가 예전보다 속눈썹이 짧아진 것 같기도 하고 또 얇아진 것 같기도 하네요. 이거 진짜로 연장하고 나서 내 속눈썹이 약해진 게 아니라고요?
하시죠? 근데 이 의문은 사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싶지 않지만 원래 여러분들 속눈썹이 짧고 얇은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연장한 후에 속눈썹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길고 두꺼운 가모가 떨어지고 나면 어쩔 수 없이 내 속눈썹이 한없이 초라해 보이면서 아, 내 원래 속눈썹이 짧고 얇아졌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가모 다 떨어지고 한 일주일, 이주일만 지나면 눈은 퀭해 보일지언정 내 속눈썹은 전과 똑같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번에는 진실인 이유를 이야기해드릴게요. 이게 착각이 아니라 진짜로 속눈썹이 얇아지고 어떤 곳은 속눈썹이 안 나는 경우는 대부분 잘못된 시술과 잘못된 관리법에 따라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선 잘못된 시술은 크게 시술자가 글루를 너무 많이 사용했거나 모근 보호를 하지 않았을 경우인데요. 그 중에서도 글루는 많은 양을 쓴다고 해서 오래 유지되는 게 아니에요. 적당한 양과 직모에 얼마나 밀착되게 잘 붙이냐에 따라 유지가 오래됩니다. 그런데 특히 초보자분들은 아직 글루양 조절이 안 되기도 하고 속눈썹 유지가 오래되기를 원하셔서 무조건 글루양을 많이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잘못된 글루양 사용은 확실히 속눈썹을 상하게 합니다. 모근 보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눈꺼풀의 모공이 숨을 쉴 수 있게 연장할 때는 항상 일 밀리미터 떼고 시술해야 하는데요. 아직도 보면 유지력 높인다고 속눈썹을 그냥 막 살에 박아놓는 곳들이 많더라고요. 이러면 유지력은 높일 수는 있으나 속눈썹을 정말 정말 상하게 하고요. 또 고객님들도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된 관리법은 대표적으로 속눈썹을 막 뜯는 것. 연장 후 시간이 지나면 속눈썹들이 다 떨어져서 눈에 세 가닥 네 가닥 붙어있는 게 거슬릴 때가 있죠. 근데 이거 제거하자고 샵 가기에는 시간과 돈이 아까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손톱으로 살살 긁어서 떼거나 아니면 그냥 뽑아버리는 분도 은근히 많은데요. 이런 방법들이 바로 속눈썹을 상하게 하는 거죠. 아, 혼나 진짜! 특히 속눈썹을 그냥 뽑아버리는 분들은 속눈썹에 모낭까지 뜯겨나와서 견인성 탈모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속눈썹은 머리카락보다도 숱이 훨씬 적잖아요. 그래서 탈모가 생기면 그냥 바로 속눈썹 빵꾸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속눈썹을 위해서라면 혼자 뜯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냅두거나 아니면 꼭 샵에 가서 제거받으세요. 진실 혹은 거짓 네 번째!
샵에 갔는데 속눈썹이 별로 건강하지 못하다고 영양제 바르라고 해서 바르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거 정말 효과 있는 거 맞나요?
영양제를 추천받았는데 정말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셨군요. 정답은 정말 효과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 직업을 갖기 전에는 영양제에 대한 의심이 많았습니다. 어렸을 때 속눈썹이 길어지고 싶어서 몇 번 영양제를 사서 발라봤는데 후기처럼 제 속눈썹은 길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나 상술이야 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호주샵에서 판매하는 영양제가 있어도 고객님들한테 별로 추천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한 분이 처음 오셨는데 속눈썹이 말도 안 되게 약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한테는 아 뭐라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영양제를 추천해드렸죠. 그리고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꼭 발라주세요 라고 당부도 했고요. 그리고 사 주 뒤에 오셨는데 세상에 봐 세상에 속눈썹 상태가 엄청 좋아진 거 있죠? 그래서 속눈썹이 너무 좋아졌다, 혹시 뭐 따로 한 거 있냐? 하고 물어보니까 없대요. 그냥 정말 매일매일 아침 저녁 빠짐없이 영양제 바른 게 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그 다음부터는 속눈썹이 조금 약한 분들한테는 영양제를 계속 추천했습니다. 그런데 리필 때 보면 어떤 분들은 정말 건강해져서 오고 어떤 분들은 그대로였는데요. 건강해져서 오는 분들은 물어보면 깜빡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 빼먹은 거 빼고는 다 영양제를 발라줬고, 그대로인 분들은 깜빡해서 한두 번 발라준 게 다래요. 마치 어렸을 때 제가 사놓고는 깜빡해서 많이 안 바르고 뭐야 이거 효과 없네 했던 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영양제 분명히 효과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바르셔야지 효과 볼 수 있다 입니다. 네 번째 의문에 대한 답은 진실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일반인분들은 잘 모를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려고 해봤는데요. 그동안 내가 하고 있던 속눈썹 연장에 대한 오해가 조금은 풀리셨을까요? 물론 연장을 쉬지 않고 오랫동안 받으면 속눈썹이 약해질 순 있지만 내가 얼마나 연장에 대해 잘 알고 관리하는지에 따라서 속눈썹 건강 상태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내용 기억하시고 건강하게 속눈썹 연장 받으세요. 그럼 오늘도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